감사합니다. 성경 본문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웃으로부터 선물을 받거나 초청을 받을 때 일단 한 번쯤은 사양하고 나서 선물을 받습니다. 그러나 서양에서는 이 사양의 미덕이 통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만일 이 미덕을 발휘했다가는 받을 의사가 없는 줄로 알고 두 번 다시 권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선물을 받거나 초청을 받을 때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두고 가십시오 라는 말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는 삼만 이천오백 가지의 약속의 말씀이 있어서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기만 하면, 그리고 우리가 받을 준비만 되어 있으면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의 생활 속에서 성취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 말씀을 읽다가 우리 마음 속에 부딪혀오는 약속의 말씀을 발견할 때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며 받아들여야겠습니다. 그것은 곧 아버지 제가 받겠사오니 주옵소서 라는 수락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복을 쏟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다만 한 가지, 그렇게 감사 기도를 드림에도 불구하고 마음속에 믿음과 확신이 서지 않을 때에는 자기 자신을 돌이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직 회개하지 않은 죄나 남에게 원한을 품고 있는 것이 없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회개하지 않은 죄는 우리에게 언제나 나는 죽어 마땅할 죄인이다 라는 죄책감을 주고 이 죄책을 다시 나는 복 받을 자격이 없다 라는 열등의식을 심어줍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온전히 씻음을 받았고 또 일상생활에서 짓는 죄도 회개만 하면 그때그때 죄사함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감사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어 효력을 얻기 위해서는 먼저 죄책감에서 놓여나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들의 마음을 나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다 라는 방향으로 돌려놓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피로 사신 바 된 하나님의 자녀이므로 하나님의 기업을 유산으로 받을 수 있다는 당당한 생각과 자세를 지녀야 합니다. 겸손과 죄책감을 혼돈해서는 안 됩니다. 그 후에 예수님 이름으로 구하고 구한 바를 받은 줄로 믿어 감사로 끝을 맺고 항상 감사하면 우리들의 생활에 하나님의 예비하신 축복이 충만히 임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했습니다. 할렐루야.